영화 속 수양대군 역할이 너무 탐났다. 예, 이정재 씨 역할이 너무 탐났다라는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이게 사실인가요?
사실이에요.
어.
제가 처음에 제가 아마 좀 제일 최종적으로 합류한 것 같은데요.
네.
시나리오를 봤을 때 제 기준으로서는 제가 배우를 시작한 이후에 가장 재미있게 본 시나리오였어요.
어.
우리가 여태까지 익히 봐왔던 수양대군이 아닌 너무나 매혹적으로 묘사돼 있는 어떤 그런 강력한 에너지를 가진 수양대군이었어요.
음.
그래서 실제 이제 수양대군 역할이 실존하는 역사 속의 인물이 아니었다면 아마 제가 감독님을 막 졸라서 남장 여자로 이렇게 좀 하면 어떨까라는 건의를 하고 싶을 정도로 흔치 않은 매혹적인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예.
도둑들 무대 인사 때 이제 지방 무대 인사 다닐 때 보면 이제 버스를 대절해서 이제 배우들이 다 타고 다니잖아요.
예, 예.
근데 제가 그 버스에 타는 날, 타기 전날 이제 김혜수 선배님한테 관상 시나리오가 간 거를 제가 알고 있었어요.
음.
그래가지고 버스를 타가지고 너무 반갑게, 누나 관상 시나리오 봤어?
예.
어, 봤어. 수양 너무 좋아. <laughs> 나 수양하면 안 돼? 아니, 이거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건지.
어. 아, 이게 예.
예, 그게 작년 여름이었어요. 그래가지고.